장마를 앞두고 비 피해 위험 지역을 찾아 점검하는 순서입니다. 올해 전 세계 바닷물 온도가 많이 올라서 장마가 길어지고 태풍까지 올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특히 해안가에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. 현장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. 오선열 기자.
네, 전남 목포 북항에 나와 있습니다.
네, 미리 어민들 만나봤을 텐데 반응이 어땠습니까?
네, 제 뒤로는 바다에서 육지로 올린 소형 선박들이 있는데요. 올 여름 장마와 태풍 내습을 앞두고 안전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점검하는 배들입니다. 제가 있는 이곳 항구에만 천여 척, 전남 전체로는 어선 2만 7천여 척에 달하는데요. 이 장마철에 돌풍을 동반한 비가 예보되거나 태풍이 북상할 때마다 어선들은 항구 안쪽이나 육지로 피항합니다. 지난해 전남에서만 태풍 힌남노의 영향으로 여수와 완도 등 4개 지역에서 선박이 침수되거나 파손되는 등 수산 분야에서 33억 원 상당의 피해가 발생했는데요. 기상청은 다음 달부터 적도 부근의 수온이 올라가는 엘니뇨 현상이 발생하면서 수증기가 증가해 강수량이 크게 늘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엘니뇨 현상이 두드러질 경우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집중호우가 내리는 경향이 있는데요. 월 강수량만 최대 300mm가 넘을 것으로 예보됐습니다. 지역 어민들은 선박사고가 집중되는 장마철이 다가오자 불안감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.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.
태풍이 많이 올라오고 그러면 배가 아마 이제 뭐 파손이 있다든지 그러면 그게 제일 걱정되죠. 하고 이렇게 줄 전부 매놓고 이제 사람이 전부 이제 배 선주들이 지키고 있어야죠.
전라남도도 오는 10월까지 여름철 재난안전대책기간을 운영하고 집중호우와 태풍 피해 사전 대비에 나섰습니다.
네, 올해는 특히 강력한 태풍이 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럼 대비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?
네, 최근 10년 동안 우리나라에 영향을 준 태풍은 연평균 4건입니다. 하지만 최근 5년으로 좁혀보면 연평균 4.8건으로 증가 추세에 있는데요. 이 해안가 지역은 비바람에 직격탄을 맞기 때문에 선박 관리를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. 특히 염도가 높은 바닷물에서는 콧줄이 금세 낡아 쉽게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수시로 점검해야 합니다. 또 선박끼리 밧줄로 묶는 결박 작업을 2중, 3중으로 단단히 해야 하고요. 오랜 기간 방치된 선박들도 미리 옮겨두고 바람에 날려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물이나 어구들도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. 만조 시기와 겹치면 높은 파도가 덮칠 수 있어 접근을 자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해양경찰도 장마와 태풍 내습 시기에 맞춰 본격적인 구조 대응 태세에 돌입했습니다.
항포구 및 해안가 순찰 활동을 강화하는 한편 취약 해역 위해 요소 사전 차단 등 해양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 태풍 등 기상 위험 상황 시 해안가, 저지대, 방파제 출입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여름철 장마 장기화와 집중호우, 역대급 태풍까지 우려되면서 해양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철저한 사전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. 지금까지 전남 목포 북항에서 YTN 오선열입니다.